자, 하이큐.
안녕하세요. 와인 담은 이야기 정담은입니다. 해도 될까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가볼 장소는 바로 와인앤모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인 담은 이야기 정담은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와담소 촬영 나왔습니다. 만 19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갈 수 있는 놀기 좋아하는 어른들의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와인앤모어 서울숲점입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와인, 그 이상의 무엇인가를 잔뜩 기대하게 되는 장소이죠. 와인은 물론 맥주, 위스키, 전통주, 기타 주류 및 관련 용품 약 3천여 종을 판매하는 주류 전문 매장. 신세계 L&B의 주류 수입과 유통 노하우 덕에 합리적인 가격대의 주류를 만나볼 수 있는 와인앤모어. 다양한 산지별 와인의 상시 진열은 기본, 매달 새로운 이벤트가 있는 곳입니다. 꾸준히 인기 있는 상품들은 모아 베스트존. 다양한 종류를 찾기 힘든 375ml 소용량 와인들은 4개 모아 20% 할인. 혼자라도 딱 한잔할 수 있도록 작은 미니바. 술만 마실 수 있나요? 즐겁고 우발적인 음주 생활을 도와줄 치즈, 햄, 올리브가 즐비한 델리 코너까지. 아, 둘러볼수록 딱 어른들에겐 천국이네요. 상상할 수 있는 주류샵의 모습이 거의 모두 재현되어 있는 장소 와인앤모어. 여러분이 꼭 알아두셔야 할 특색 있는 와인템, 그리고 와인 이상의 그 무엇, 모어템도 함께 보시죠. 자, 어디 가나 와인 셀러가 가장 이제 좋은 와인들을 보관하고 있는 장소잖아요. 한번 보실까요? 따라오세요.
일단 눈에 띄게 부르고뉴 와인들이 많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Grand Cru class의 와인들도 다양하게 지금 쭉 여기 보르도 와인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와, 좋은 와인들 되게 많은데요. 네, 샤또 안젤루스 1976년, 네, 그리고 2013년, 네, 되게 좋은 와인인데, 네, 고급 와인들. 여기 샤또 슈발블랑도 있네요. 와인앤모어는 보니까 부르고뉴 와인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 뭐 일반 샵에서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종류도 많고 브랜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직수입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런지 저렴하게 제시된 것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와인들이 보면은 일반 뭐 꼬민급의 마을급의 와인들도 있지만 뭐 이렇게 Premier Cru 해가지고 포도원 단위로 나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사실 포도원 단위로 들어가면은 부르고뉴 와인들이 저렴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네, Premier Cru 레자보, 그 다음에 끌로샤를 해가지고 Premier Cru 등급이지만 가격이 좀 저렴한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서 부르고뉴 와인들이 평상시에 가격대 때문에 선택을 쉽게 하지 못하셨던 소비자들한테는 여러 가지 한번 다양하게 소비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용량의 와인병들도 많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6만 원대, 두 병 용량이기 때문에 아주 싼 건 아니지만 이렇게 6만 원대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고가에 뭐 지금 69만 8천 원, 59만 원 해가지고 다양한 이런 큰 용량의 와인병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와인들을 구비해 놓은 게 정말 와인앤모어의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짜잔! 역시 봄이라 또 로제 와인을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로제 와인 두 병 구매 시 20% 할인 행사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와, 로제가 종류가 몇 개인지 로제 와인 너무 다양하게 준비가 잘 돼 있어요. 네, 되게 종류가 많아서 딱 하나 사가지고 피크닉 가면 좋겠네요.
디자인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있네.
어떤가요? 아, 이거 말씀이세요?
Emotion?
이모션? 네, 안 그래도 이것도 지금 아까 행사하는 것 같던데요?
스파클링 와인 섹션인데요. 네, 스파클링 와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와인이죠. 폴쉐 가우디 까바 블랑 드 블랑에서 이 까바라고 해서 우리 전에 한번 했었던 스페인의 스파클링 와인인데요. 이게 지금 실제로 가우디 그 건축물을 따가지고 이렇게 라벨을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 라벨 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느낌 안 드세요?
이거 그거 저희 파티했던 비싼 와인.
<laughs> 비싼 건데 기억을 못 하시면 어떡해요. 무슨 와인?
돔페리뇽 라벨하고 약간 비슷한.
조금 모양이 유사하죠. 실제로 그거랑 유사해가지고 많이 한동안 판매가 됐었던 와인인데 로저 브라트라고 해가지고 58,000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돔페리뇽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나요?
전혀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실제로 판매되고 있는 와인 소품들, 액세서리가 다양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제품들도 리델 제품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피겔라우 제품들도 있고, 브랜드별로 해가지고 되게 다양한 와인잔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크닉 용도로 해가지고 플라스틱 와인잔도 나와 있네요. 가격이 2,000원이니까 굉장히 저렴하긴 하죠. 야외에서 파손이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가볍게 들고 가실 만한, 오래 장기적으로 쓸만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가볍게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플라스틱 와인잔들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위스키 글라스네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요? 마침 집에 위스키 글라스 스트레이트로 먹을 게 없었는데 이거 하나 있으면 되게 유용하겠네요. 어떻게 좀 갖고 싶으세요?
집에 위스키가 없습니다.
<laughs> 위스키 잔이 문제가 아니라 위스키가 없는 거네요.
위스키가 없네요.
그쵸? 예, 마침 오늘 행사도 하던데 위스키도 한번 보세요.
네.
네. 와인앤모어 하면은 브랜드 명칭대로 와인 이상의 여러 가지 다양한 주류들을 다루고 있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 맥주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구비를 하고 있는데요. 마침 또 지금 행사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여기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금 보니까 여기 IPA랑 그다음에 빈티지 에일 해가지고 케이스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네요.
에스토니아라는 나라에서 나오는 맥주고요.
네.
뽀알라라는 brewery에서 나오는 맥주거든요. 두 가지가 확연하게 스타일이 다르고 한쪽은 사워 비어라고 해서 약간 산도가 있는 오렌지 고제 상품이고요.
네.
오른쪽에 보시는 게 무스트 쿨드라고 해서 저 뽀알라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상품 중 하나인데 포터 계열의 맥주세요. 두 가지 상품 다 그렇게 할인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상품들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할인이 들어가셨을 때 퀄리티 있는 맥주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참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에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럼 오렌지 고제는 오렌지가 뭐 가미가 된 건가요?
네, 그렇게 알고 있고요. 고제라는 스타일이 원래 사워 계열 중에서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염분 같이 이제 소금 같이 조금 들어간 스타일의 사워 맥주로 아시면 되시고 거기에 오렌지가 첨가돼서 드시는 너무 사워한 스타일을 드시면은 너무 이제 산도가 높기 때문에 실수가 있기 때문에 오렌지를 좀 커버를 해서 조금 더 drinkable하게 드실 수 있는 맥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양꼬치에 머리 아프게 알싸한 마라탕 국물 생각나는 연태고량주, 아니면 제갈량주 같은 중국술은 물론 취향 저격 신토불이 소주를 포함한 한국술도 있어요. 그럼 위스키는 없냐고요? 그럴 리가요. 프리미엄 위스키부터 저렴한 증류주 모두 다 준비 완료입니다.
네, 이거 진짜 편하겠네요. 두루메 deli selection 해가지고 치즈도 들어있고 살라미도 들어가 있고 빵인가요?
비스켓 같기도 하고요.
네.
치즈.
이렇게 치즈, 살라미 해가지고 같이 드실 수 있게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딱 안주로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치즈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 뒤에도 지금 살라미랑 햄 종류들, 하몽도 들어가 있네요. 네, 하몽 세라노 여기 써있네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절임 식품들 있죠. 올리브도 있고 그 다음에 토마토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치즈 팝? 이건 뭐지? 아, 이렇게. 이것도 재밌네요. 튀긴 건가요? 치즈팝? 아, 건조시킨 과자예요?
짜잔! 칠링이 필요한 맥주, 스파클링 와인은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어요. 이상 어른들의 힐링 공간 와인앤모어 서울숲점에서 다양한 와인 그리고 모어템 소개했습니다. 차곡차곡 채워 돌아온 장바구니 공개도 곧 이어갈게요. 오늘도 구독과 시청 감사합니다.